하나, 둘. 이게 색이 좀 누리끼리 하네. 3, 삼식이, 사식이. 몇 마리나 나올지 보자. 사식이 좀 깨진 것 같기도 하고. 오식이. 이건 순놈인가? 육식이. 뾰족한 거는 순놈입니다. 뾰족한 건 육식이. 이제 백봉, 오골계, 칠식이, 꼬꼬니 칠식이, 팔식이. 나올지 안 나올지는 봐야 돼요. 팔식이, 구식이. 우리 시골에서 백봉 오골계하고 청계하고 먹으려고 가져왔는데 부화기를 재작년에 한번 부화해보고 다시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네, 19개까지 있고 10개. 자, 10개. 있는 게 총 11개이기 때문에 다 먹었어요. 우리 따님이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11개뿐이 안 남았네요. 이거는 11개. 그래서 총 11알을 만들었습니다.
오늘은 21년 3월 2일입니다. 네. 그러면 모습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자, 아유. 지금 이렇게 생겼고요. 부화기 안은 물이 있고, 네, 수온이 습도가 한 80에서 90%, 85% 이상을 유지시켜줘야 돼서 한가득 쌓아놨고요. 알 이렇게 11개 넣어놨고, 불 있고, 그 다음에 팬 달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가운데 온도 센서죠. 가운데 맞게. 그래서 딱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넣어놨습니다. 자, 부화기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뭐 언제든지 다시 만들 수 있게 스티로폴로 그냥 만들었어요. 네, 여기에 가장 중요한 컨트롤 센서죠. 그래서 온도를 세트해 주겠습니다. 적정 온도는 37.5도. 네, 37.5도에 세팅을 해서 21일간 이 온도를 유지시켜 줘야 되고, 습도는 85% 이상 맞춰주게 되면 꼬꼬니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알 상태겠죠. 얼마나 유정란인지 아니면 부정란일 수도 있으니까 냉장고에 좀 놔뒀기 때문에 이게 부화가 될지는 봐야 됩니다. 간단하죠? 생긴 거는 이렇게 팬 하나 달고 컨트롤러 달고 센서 하나 받고, 그 다음에 여기 뒤에 팬 뒤에다가 공기주입구를 이렇게 달아놔서 구멍을 뽕뽕뽕 뚫어놨습니다. 예, 산소 공급이 조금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신선한 산소를 열었다 닫았다, 온도하고 맞춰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게끔 페트병으로 그냥 잘라서 붙였어요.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오늘 날짜는 아까 봤듯이 3월 2일입니다. 21일 정도면은 꼬꼬니가 나올지 그때 가서 보고요. 한 일주일, 7일에서 8일 정도에 얘가 이제 숙성이 돼, 이게 숙성이란다. 근데 검란을 해봐가지고 꼬꼬니가 알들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다시 그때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상 하겠습니다.